아씨, 물집 터졌네. 씨그래. 아,
아, 지지.
복숭아뼈에 난 건데. 아니, 복숭아뼈의 반대편. 뭐라 해야 돼, 이거, 씨.
지지.
지지라니.
지지, 지지.
아, 안전하 신고 이래봐, 너가 임마.
<clears throat> 지지, 지지. 안 할 건데, 안 할 건데?
차! 이게 진짜 찾아가서 존나 깨물어, 깨물어 볼, 아, 아니다.
응, 못 오죠?
응, 볼 존나 짜바당길 자신 있는데 가면.
응, 못 오죠?
응, 볼에 사탕 있죠?
<laughs> 내 간식이야. 건들지 마.
볼에 사탕 네 개 있죠? 알사탕?
근데 어디가?
알파.
오케이.
갈 때 그렇다, 야.
알파, 알바야.
저런!
<laughs> 어때?
라임 오전노. 이야, 너도 아재, 너도 아, 아재구나.
나 한창이지.
스물여섯 살짜리 띠, 무슨 띠인지도 모르겠다, 야. 아유.
토끼띠야.
토끼 같은 남친이나 만나. 아, 아유.
왜 자기, 왜 자기 소개해?
남친, 남친, 남친 만났는데 토끼여라.
나 순간
삼, 삼 분 토끼.
여러 번 하면 되지. 오빠는 일 분이잖아.
저런. 너 전국에 있는 일 분들한테 한 대씩 맞으면 뒤져.
내가 이겨.
오케이. 왼쪽에 한 팀, 두 명. 토끼를 그게? 토끼가 얼마나 빠르고 강력한데.
빠르고 강력하지.
뭐야, 누가 토끼한데?
나 아니야. 난가? 나 아닌데?
아, 어?
내 거야, 내 거야.
뭐라고?
아니야, 깨매.
우리 쪽에 있다고는 거야?
아, 이명.
근데?
아니, 저기, 저기. 핑.
뭐, 좀 멀리?
여기, 여기. 일 번 핑 민가에 둘 내렸어.
아, 민감 신경 안 써야지.
이야, 짜짜짜. 아.
지금 일곱 시.
오늘은 뭐에 한 잔을 할까?
아?
삼겹살에 한 잔 해야겠다.
아, 삼겹살에 한 잔 해야지.
어. 나 아버지랑 맨날 한 잔 하거든. 본집 들어온 뒤로.
어.
우리 이 번님은, 구독자님은 뭐에 한 잔 하시러 가십니까?
어?
술 먹으러 나가는 거 아니에요?
나 술 못하는데?
뻥치지 마. 술 존나 잘 먹게 생겼, 아, 아.
아, 진짜라고. 아니, 잠깐 보는 거야.
남자를?
어, 옆 동네야.
옆 동네 남자?
어.
왜, 누군데, 뭔데, 뭐, 불알, 뭐, 불알 친구?
<laughs> 아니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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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야, 아는 사람?
썸 타는 사이?
아니?
저런.
왜 저런이야?
잘생겼어?
너보다.
저런.
<laughs>
거의 거의 차은우 정도면 인정.
아이, 뭔 소리야. 오빠가 아닌데.
저런. 나 잘생겼음.
저런.
잘생김 붙어 있음. 한숨을 쉬어?
아, 진짜 입만 열면 거짓말을.
야, 인천 가깝다.
어?
인천 가깝다. 조심해라 너.
음, 못 오쥬? 출근하쥬?
사운드.
오빠 거기 혼자야.
사운드 사운드. 어, 알아서 할게. 이 새끼 파밍한다. 어서와 해주면 될 것 같은데.
어, 올라가야지.
<clears throat> 잠깐만, 이 새끼 둥집에 있거든? 어, 파밍 좀만 할게. 문 열면 뒤졌다 나. 그렇지, 그렇지, 와, 들어와. 이라시아 마식이다 이 새끼야. 빨리 와. 그렇지. 파밍하고 문 열고, 그렇지. <clears throat> 빨리 와 이 새끼야. 한 편 나오고, 그렇지. 문 열고. 이라시아 마식.
집에
일로 와. 어디가 이 새끼야.
올라가는 길이 어디던데? 그냥 가면 되나? 얘네 밑에 짜리 애들이잖아, 그러면.
아래에서 올라올걸 여기서? 생각해서.
어.
어, 나 쏘면 너 친구 죽어. 어, 너 네 친구 업었어. 안녕 친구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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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친구 죽어. 네 친구 죽어.
여기 위에 있다.
위에 확인. 한 대. 아, 내 뒤에 뭐야? 아, 야, 얘도, 아이고. 우리 팀 언제 와? 여기 핑, 여기 핑. 엎드렸다. 여기 엎드렸어. 바위도 엎드렸어. 제발 그냥 밀어줘. 나이스! 화염병! 화염병 할게요. 나이스. 라스트 머리 위에. 나 엄디살.
음.
세 명이구나. 나 두 명까지. 이야, 화염병 뭐야?
<laughs> 안 들어갈까봐 두 개 던졌는데. 씨. 어디지?
위에.
정확한 위치를 모르겠어. 아, 확인, 확인.
떨어졌다.
어디로?
여기?
아래. 어, 바사.
어, 어시 돌아왔어. 끝. 그 와중에 내가 한 대를 박았구나, 아까.
그 와중에 파밍하고 있더라고, 우리 팀은.
아, 납도 삼, 사번 베린이라고.
나도 베린이야.
얘네가 더 베린이야.
얘네?
아, 근데 얘네 진짜 찐이야.
왜?
어? 아니, 아까 팀 기절인데 파밍하고 있었잖아.
누가?
삼 번님?
응.
아.
삼 번이가 충분히 살렸어. 근데 파밍하고 있어가지고 못 살린 거야.
그럼 파밍에 미친. 뭐 시체 어디지, 근데?
어, 내 거. <laughs> 어.
뭐 시체 위에 있어? 어휴, 씨발.
야, 육 배야?
치크패드 보면 말 좀.
근데 나도 필요.
오케이.
겜방이 누구라 했지? 얘가 신전 타고 내려온 것 같은데.
삼 번.
얘네가 신전. 비오, 비오 오나? 우리 쪽? 안 올 것 같기도 하고. 매달려 있네, 씨브레. 아, 이거 자기랑 바뀌고 내리겠다. 어. 네, 우리 쪽 안 오겠다. 네?
사번, 사번.
사 번이야?
어.
맞췄어, 사 번아?
공기 필.
오케이, 얼음, 없, 얼음 없는 슛. 여기 엉덩이 보드 있다, 얘들아.
나. 아래에 그리고 있어.
얘네 어디서 존나 쳐맞는데? 비오 애들? 여기 보정이 남네, 에이알.
비오 있어.
비오 있는 거 확인.
같이 가.
일로와. 하정에 애들 있냐? 일 번 핑?
어, 안 보여. 안 보여. 일 번 핑?
어. 여기 위에서 애들 있는데 최대한 핑 찍어줘. 다크포 쏴볼게.
확인.
여기, 팔
한 번 핑?
네.
네.
벗어났어.
어디로 벗어나?
어, 놀래라.
지금 여기야, 지금 여기.
아, 확인했어.
삼 번 피.
멀어?
어, 맞긴 맞았어. 여기야.
어, 까? 아, 까비.
여기 있네. 응? 누구 잡았는데? 들어간 없어? 우리 쏘는 거야?
네.
아, 확인. 여기 다음에 둘. 여기까지. 여기까지.
한 대.
아, 여기도 있네. 아, 나 걸렸네, 이거랑. 총 세 명, 얘네. 너네 여기까지 내려줄래? 일 번 핑?
네.
얘네 총 세 명이거든. 풀 스쿼드 생각해야 되겠는데. 나오는 거 먹어도 돼.
<clears throat>
어? 왜 싸워, 얘네? 아, 비오총 쏜 거구나. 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빨리 와, 빨리, 빨리. 다리 먹어, 다리 먹어. 죽여버리자.
죽여!
누구세요?
내가 죽어.
아, 누가 나 쐈어요, 여기서. 정확히 일 핑.
어?
일 핑에서 나 쐈어. 큐비오 송. 엥? 왼쪽 비오 다 죽었다. 비오 내린 얘들. 이십삼 번한테. 보이는 거 있니?
아니?
여기 있다. 아, 돌 뒤에서 안 보여.
아, 보인다.
별로.
응, 확인.
야, 근데 이거 이퀄라이저면 내 발소리만 커져?
아니야.
조합이.
넌 이미 죽어있다, 이 자식아. 여기 핑. 뛰어온다. 얘도 기절.
아이.
친구 데리고 와, 어딨어, 새끼야. 누구세요? 가사. 누구세요? 뭐 좀 해줘, 우리 팀 제발!
응원하는 중. 나이스. <laughs>
이러면 굉장히 불편해, 너네. 다리 건너가자.
아, 실력 키워주려고.
오, 여기 맛있다, 맛있다. 여기 맛있다, 얘들아. 와서 먹어라.
같이 먹자.
맛있게 먹나? 먹어라, 먹어라, 다 먹어라.
나 파밍 돼 있는 게 없어.
먹어, 먹어. 연막훈련도 있고, 먹을 거 많아. 와서 먹어요. 이십삼 번 또 잡았네. 얘네 뭐지? 민호 형 왔네. 애들아, 빨리 와줘. 나 무서워. 애들아,
뭐, 뭐.
빨리 와줘. 대, 대리들이 왜 죽는지 알려주면은 너네처럼 파밍을 오래 하면 죽어.
탄 들어왔네.
이건 팩트야. 이십삼 번 누웠다. 통산이네. 야야, 자기다 그냥 들어가자.
가자.
이십삼 번 다 죽어라 제발. 쟤네 잘하는 것 같은데. 죽어 이 돼지들아.
도핑하고 와요. 구독자님.
어?
도핑하고 와.
어.
그게 더 이득이야. 더 빠르. 약방에서도 총소리 난다.
한 세 개밖에 없는데.
와, 나 줄게. 여기 어딘데? 총소리 지금 보이질 않네. 너머네? 이거 장, 이거, 이거 민가 밀러 가자. 일로 와봐. 빨리 와. 빨리 와, 돼지들아!
음!
야, 대답은 좀 해줘, 삼, 사번아.
아니에요.
어,
야! 야, 이럴 거면은 너네 솔커다로 가, 임마.
미안, 미안. 집중한다고.
아이.
아니, 도움이 돼야 될 거 아니야.
아이.
<laughs>
소통 배그 해야지, 임마. 소통 배그, 임마.
일 번에 다 잡아줄 거야.
뭐 다 잡아줘. 아까 뒤진 거 못 봤어?
파이팅! 못 봄.
사 번, 이십 번, 이십사 번, 이십오 번. 빼고, 여기네. 파라네, 파라. 이거 앞에 담집 눌러자. 여기, 여기 내려올 거야, 일 번 핑.
<clears throat>
이미 왔을 수도 있어.
예. 뛰어봐.
어?
어? 내가 갈게.
아니야, 아니야. 무리하지 마. 얘네 위에 한번 쓸걸? 여기? 일 번 핑 매달릴걸? 뗏목적으로 온 거 모르고. 이십삼 번이랑 누구랑 싸웠지?
아, 저 있다.
이십삼 번. 어디?
한 번 더. 내려오고.
어, 하긴.
어, 확인. 이거, 이거 쏜다? 한 대, 두 대, 세 대, 다섯. 얘가 이십삼 번이야. 십삼 번 있어. 머리 위에 아직 그럼. 일 번 핑 정도에. 얘가 이십삼 번 애고 십삼 번이 어디 갔을까? 자, 그냥 우리 거. 자, 우리 여기 여기 보면 돼. 여기 여기. 몇 핑 찍었다잉. 삼 번이 오른쪽 각 조심해.
가게.
아, 일 번 핑이가 어디 갔지? 십삼 번? 아직 살아있는데?
아우, 비행기.
시끄러워. 비행기 저 쏴버려. 저거 우리 거다. 페이지 출발. 일 번 핑 잘 쳐다봐. 담지. 일 거야.
예.
아?
안 보이네.
아니야, 있어. 십삼 번 있어. 아직 안 죽었어. 저기, 아, 절로 갔네.
맞네.
뒤에 뭐 있다. 총소리 났다, 뒤에.
뭐야? 뭐야, 뭐야.
왼상이 쏜 거 같은데? 아, 비알디엠 두 대네. 여기 총소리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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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소음기.
일 번 핑, 일 번 핑. 아, 시체를 아예 안 보이네, 얘네. 여기 와야 되는데 왜 안 보이냐? 어, 어, 뭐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보금 누구세요? 감사합니다, 보금님. 사랑해요.
여기.
앞에 드라군오.
네.
여기 핑. 일 번 핑. 어디있어, 얘 안 보여.
돌 뒤에 있는 건가?
그런 거 같은데.
어, 이 뒤에.
아, 있다. 돌진? 아, 나 쐈다.
아, 뭐야.
왼쪽에도 있다니까?
이쪽에 하나, 둘. 이 핑에 둘.
하나 기절이야?
어, 하나 기절, 리바종.
못 살려?
살리러 가, 사번아.
오케이.
연막 펴줬잖아, 내가. 왜, 왜 못 살려?
난 일단 자기장 따 천천히 갈게.
음. 이 새끼 왜 안 나오냐, 일 번 핑? 네, 끝났고. 가는 중.
어, 저까지 언제 갔대?
<clears throat> 가는 중!
연막 쪽에 있어.
어디야, 막 핑 좀.
여기. 하나 여기.
사진 찍어.
하나 올라갔어.
사진 찍어.
하나 이쪽. 그 다음 시야 안 보여? 내 쪽에서.
있다, 있다.
여기 필! 여기 필! 한 대만 더 박아! 구독자님 보여줘! 구독자님!
어, 에임 싫어요?
구독자님 보여줘! 밀어! 개피야 개피! 연막 안에 있어! 이리 지키고!
아, 아, 뭐, 빙 뭐야?
여기, 여기. 삼 번, 삼 번.
나이스!
나이스.
보여줘!
뭐야, 쟤 하나였네? 저기가 끝이었구나. 아이,
내가 하나 잡았어.
좋은데?
나이스. 내가 하나 잡아가지고 얘 라스트 남은 거야.
음, 나이스, 나이스.
이야, 왜 이렇게 잘하노? 구독자님.
예?
야, 이 킬에 이백팔십구 딜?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, 근데?
야, 빵킬에 백육십이 딜?
<laughs> 그게 더 이상한데?
일 킬에 일, 이, 삼? 이 자식 일, 이, 삼 노렸구나.
나 이거 막판 해야 돼.
나이스.